요즘 육십 대는 노인으로 생각되지 않을 만큼 젊게 사시는 어르신들이 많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의 평균 수명은 팔십 세, 오십 년 후에는 구십 세가 넘을 것이라고 하는데요. 길어진 노년기, 어떻게 하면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낼 수 있을까요? 우린 지금부터 행복한 삶의 기본이 되는 존중과 배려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가장 가까운 배우자, 친구, 이웃에게 나는 어떤 사람일까요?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 느낌은 하나요, 마음도 하나요.
아유, 시끄러워요. 지금 음악 좀 꺼.
아침부터 여자들이 웬 큰 소리야?
아이고, 실내에서 무슨 선글라스야?
나한테 관심 있어?
아이,
요즘 슈퍼박씨랑 밤마다 재미 좋다며? 어?
어머, 이 양반이 진짜 그냥.
응?
어머서 아이고 참어 하루 이틀이야.
<laughs> 비켜셔. <laughs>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걸. <laughs> 으싸.
평소 거침없는 행동과 말투로 유명한 남씨 할아버지. 특히 할머니들 앞에서 성적인 농담을 일삼아 핀잔과 원망을 듣는 일이 많았는데요. 복지관에 새로운 할머니가 등장하면서 사건이 시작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엊그제 새로 이사 왔어요.
아니, 이게 누구신가?
안녕하세요. 고민숙이라고 합니다.
아니, 이런 미녀가 그동안 어디 숨어 계셨나? <laughs> 자태가 남다르시네. 환영합니다.
잘 부탁드려요. 성격이 시원시원하시네요.
<laughs> 사람 볼 줄 아시네. 제가 복지관 구경시켜드릴게. 가십시다. <laughs>
아휴, 어머, 하여튼 치마만 들렀다 하면은.
집으로 난 못 주지. 아유.
고여사!
고민숙 할머니가 새로운 동네로 이사 온 후 남씨 할아버지가 여러모로 도움을 주면서 둘 사이는 급격히 가까워졌습니다.
무거운데 힘드셨죠? 감사해요.
남자가 뭐 이까짓 건 뭐. 여자 혼자 이사하느라고 힘들었겠네. 내가 좀 도와줘야겠다.
괜찮아요. 신경 쓰지 마세요.
무슨 혼자 사는 과부 신세 호래비가 알아주지 누가 알아줘? 어? <laughs>
남씨 할아버지의 적극적인 애정 공세에 당황했던 고민숙 할머니도 조금씩 마음을 열기 시작합니다.
문을 열어놓으셨네? 계신가? 남 사장님!
예?
지난번 감사해서요. 떡 좀 가져왔는데 놓고 갈게요.
아, 나 샤워 다 끝났어요. 금방 나갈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요.
어, 저 갈게요.
아, 고 여사님 여기까지 오셨는데 차 한잔 하고 가셔야죠. 에? 앉으세요. 앉으세요. 고 여사 오늘 옷이 참 예뻐요.
그래요?
<laughs> 고 여사님은 몸이 날씬해서 하늘하늘한 옷을 입으면 더 예뻐 보인다니까요.
저 이제 그만 가볼게요.
아니, 가긴 어딜 가. 이리 와봐요.
어, 왜 이래요, 남 사장님?
아, 왜 이러긴? 어, 그쪽도 은근히 바랬던 거 아니야?
갑작스러운 남씨 할아버지의 행동에 당황하게 된 고민숙 할머니. 과연 어디서부터 잘못된 것일까요? 시작하는 연인에서 가해자와 피해자 신분으로 바뀐 두 사람. 할머니의 동의하에 함께 상담을 받기로 했는데요.
아버님, 고민숙 어머님께서 많이 속상하고 힘드셨나 봐요.
이거 왜 이래요? 나도 피해자입니다. 아니, 서로 좋아하는 사람끼리 껴안고 여차하면 잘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참, 괜히 우스스럽게 울고불고 난리치는 게 더 이상하네. 뒷구멍으로 호박씨 까는 것도 아니고 말이야.
뭐요?
어르신, 서로 호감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함부로 성적인 행동을 하시면 안 됩니다.
상대방의 감정이나 생각 이런 거 전혀 고려하지 않고 그런 행동을 하시면 이건 성폭력이에요.
성폭력? 아니, 나를 어떻게 보고.
처음에 이상한 농담하고 그럴 때 알았어요 했어요. 말로는 그래도 속내는 좋은 사람인 줄만 알았지.
허허, 참, 호탕하고 성격 좋다고 할 땐 언제고. 참,
아버님, 제 주변에도 아버님처럼 이야기 재밌게 하시고 또 분위기 좋게 만들기 위해서 성적인 농담 그런 이야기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그런데 그게 나쁜 의도가 아니더라도 상대방이 그 부분에 대해서 불쾌한 감정을 갖게 되잖아요. 이건 문제가 있죠.
나는 그냥 장난으로 그런 거예요.
다른 사람이 남 사장님 험담해도 나는 좋은 사람인 줄만 믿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그런 행동을 하시니까 내가 그리 쉽게 보였나 후회도 되고 요즘 며칠째 잠도 오지 않아요.
그만 울어요.
어르신, 상대방의 감정이나 상황 전혀 고려하지 않으시고 함부로 행동하셨던 점에 대해서는 사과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고 여사, 화 풀어요. 미안하게 됐네. 나쁜 뜻으로 그런 건 아니니까 믿어줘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서로 호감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반드시 성적인 행동을 원하는 것은 아닙니다. 성적인 행동이나 말을 하기 전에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리고 충분한 대화가 있었다면 서로 존중하는 관계로 발전하지 않았을까요?
성폭력이란 상대방이 원하지 않는 성적인 말과 행동을 강제로 강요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성폭력 사건의 대다수가 직장, 가족, 학교, 데이트 등 아는 관계에서 발생을 합니다. 앞서 보신 데이트 성폭력처럼 친구나 연인이 피해자가 될 수 있고 친절했던 이웃이 성폭력 가해자로 돌변하기도 하는데요. 성폭력은 일상에서 쉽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도영아, 엄마 선생님 만나고 올 테니까 여기서 잠깐 기다리고 있어.
네.
응.
아이고, 네 집 자식인지 의젓하기도 하네. 응? 몇 살이야?
여섯 살이요.
아이고, 잘생겼네. 어디 꽃 한번 볼까?
아이고, 야무지기도 생겼네. 응? 한번 따먹어볼까? 응?
아이고, 맵다.
<laughs> 아이고, 우리 강아지 또 만났네. 응? 안녕.
아이의 갑작스러운 태도 변화로 할머니들도 많이 당황한 것 같은데요.
왜 그래? 어? 갑자기 왜 울어? 왜 그래, 왜?
예로부터 우리나라는 아들을 중시하는 사회적 분위기 때문에 사내 아이의 성기를 만지거나 고추 따먹자는 식으로 농담을 건네는 일이 빈번했습니다.
왜 울어? 왜 우는지 말을 해야 알지. 무서워. 저 할머니들이 왜?
어른들은 친근감의 표시로 하는 행동이지만 아이들은 무섭게 느끼거나 기분이 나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세상 참 말세다 말세야. 노인네가 애들 예뻐하는 것도 죄가 되나?
그러게 말이야. 아유, 참 나원.
두 분 많이 속상하셨죠? 근데 혹시 우리 어머니들 손주 있으세요?
있죠. 복지관 애기도 친손주 같고 귀여워서 그런 건데. 한번 보세요. 봐요. 우리 똥강아지랑 비슷한 나이죠?
아, 정말 귀엽네요. 한참 말 안 들을 나이죠.
그렇죠. 지 싫어하는 음식 먹이면 손으로 입을 막고 할아버지한테서 담배 냄새 난다고 못 오게 해요. 그래도 귀여워요. 눈에 넣어도 안 아파요.
아, 그렇게 가만 보면 애들도 자기 기분하고 감정 있잖아요. 사실은 무섭고 또 공포심이 느껴지고 자기의 불쾌한 감정을 그렇게 표현한 거거든요.
아유, 우리는 이쁘고 귀여워서 그런 건데.
한번 입장을 바꿔서 생각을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다른 사람이 허락도 없이 내 몸을 만지고 뭐 더듬는다 이렇게 생각해보면 굉장히 불쾌하겠죠. 애들도 어 이렇게 뭐 뽀뽀를 한다든지 뭐 어루만진다든지 할 때 애들 표정을 잘 한번 보세요. 애들이 뭐 얼굴을 찌푸린다든지 아니면 손사래를 치면서 싫다고 하는 건 자기가 싫습니다 이렇게 불쾌한 감정을 표현하는 거거든요.
우리가 그런 건 몰랐네. 그래도 그렇지 아이 엄마가 우리를 무슨 성범죄자 쳐다보도 그렇더라고.
맞아요. 애가 우는 거는 미안한 생각은 들어도 아유, 기분은 좀 나쁘더라고.
음. 아무리 아이라도 원치 않는 성적인 행동이나 이런 말 같은 건 성폭력이 될 수가 있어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뭐 불쾌한 감정이라든지 공포심이라든지 이게 성인기까지 가서 상처로 남을 수 있거든요.
아유, 이제 내 애들 만나도 눈도 마주치지 말아야겠네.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건 아니고요. 아이들하고 말로 칭찬도 하시고 그리고 애정 표현도 많이 해주시고요. 요새 애들 같은 경우는 왜 하이파이브 많이 하잖아요. 이 하이파이브가 손바닥을 딱 펼쳐서 서로 이렇게 딱 마주치는 겁니다. 이렇게. 자, 여기 어머니들 할까요? 예, 이렇게요.
아이들의 표현을 존중하고 배려해 주세요. 존중받은 아이는 자신을 소중하게 여기고 주위 사람들과도 조화롭게 어울리며 다른 사람을 존중할 줄 아는 아이로 성장합니다.
지금까지 보신 것처럼 성폭력 문제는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만 일어나는 불미스러운 사건이 아닙니다. 최근에는 혼자 사는 노인들을 대상으로 성폭력 사건이 자주 발생을 하면서 사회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만약 성폭력 피해를 입었을 경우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알아봅니다.
어르신, 저예요. 주민센터에서 나왔어요.
내가 몸이 아파서 나중에 와요.
아니, 어르신 무슨 일이세요? 얼굴은 또 왜 그러세요? 할머니, 무슨 일이세요? 말씀을 하셔야 도와드리죠.
그놈이, 그놈이.
그놈 누구요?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할머니. 건강 상담 받으시라고요.
아, 그래요? 들어와요, 그럼.
요즘 식사는 잘 드시고 잠은 잘 주무세요?
내가 요새 통 잠을 못 자네요.
그래요?
네.
그럼 제가 이상했나 좀 봐드릴게요.
아이고, 고마우셔라. 아. 아. 이놈이 늙었는데 지금 뭐하는 짓이야 이게?
에이씨, 그거 여자 아니야?
세상에, 얼마나 놀라셨어요. 우선 저랑 병원부터 가요.
됐어. 이러다 죽으면 그만이지. 나같이 멍청한 늙은이 살아서 뭐하노.
어르신.
어, 엄마야, 그놈이 또 왔나 봐. 아, 나 좀 숨겨줘. 어, 그놈이 또 왔나 봐.
아, 괜찮아요, 할머니. 우선 저랑 경찰서부터 가시고.
아이고, 뭐 좋다고 신고해. 어여 가요. 선생님까지 해코지 당해. 어여 가.
어르신.
아유, 아유, 아유,
우리 사회가 급속하게 고령화되면서 노인 대상 성폭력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노인 성폭력 사건의 대부분이 혼자 사는 여성 노인의 집에서 일어나는데요. 범죄자들은 젊은 여성뿐 아니라 아동이나 노인처럼 제압하기 쉬운 약한 상대를 노립니다. 노인 성폭력 피해자는 신고를 꺼리기 때문에 더욱 손쉬운 공격의 대상이 됩니다. 자신이 조심하지 못해 피해를 입었다는 자책감과 젊은 사람에게 성폭행을 당했다고 하면 아무도 믿어주지 않을 거라는 생각에 사건을 덮어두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범죄자들은 이런 점을 악용해 또다시 범행을 저지릅니다. 실제로 신고하지 않는 바람에 가해자가 또다시 피해자를 찾아 같은 범죄를 저지른 사례도 있습니다. 여러분, 만약 성폭력 피해를 입었을 경우 주저하지 마시고 도움을 받으십시오.
성폭력 사건이 발생하면 여성긴급전화 일삼육육으로 전화하세요. 전문 상담원에 의한 비밀 보장이 되며 무료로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의료비를 지원받을 수 있고 전국 지역별 전담 의료기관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성폭력 피해 사건과 관련한 무료 법률 상담과 피해자 국선 변호인 제도 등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성폭력, 나와 상관없다고 생각하고 계시진 않은가요? 어느새 우리 주변으로 파고든 성폭력 문제, 여러분들의 관심과 노력이 행복한 노년을 만들 수 있습니다.